맨 처음에 인형 튀어나왔을 땐 상당히 놀랬는데, 그리고 나올 때 비명도 질러주셔가지고 준비를 할 수 있어요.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도 아니고. 총알도 아주 많이 주네, 보급을. 아니야! 금방 나와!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The Final One 이라는 게임이에요. 자, 게임졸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The Final One 이라는 게임. 언리얼 엔진을 사용했네요. 무슨 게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엄청난 고퀄리티와 인기를 가지고 있는 최신작 무료 인디게임이라고 하네요. New Game.
Okay, from what you told, you think there are someone stirring this trouble up, right?
Yes, just like I told you. In the competitive world of business, we will use any method and all means to crush our rivals, no matter how much we got our hand dirty.
I agree, but don't you think spreading rumors about haunted ghosts is a bit irrational?
야, 무슨 공포가
Yeah, I think it's silly too.
아니라 귀신을 탐사하는?
However, it does cause the delay of the construction of my thesis. The rebels run away a lot of my plan.
그런 친구인 것 같은데요.
I understood.
그래서 이상한 소문을 듣고 여기로 여자가 혼자 온 것 같아.
That's the reason I want to investigate,
아, 그래픽이.
because from my own opinion, I don't think those rumors would really affect me.
그래픽이. 아, 훌륭한 기세가 이상해.
Do not worry. Maybe they are hiring your employee to do that.
입도 안 움직여.
Or they will murder.
그래, 캐릭터가 이렇게 생긴들 어떠하리.
Trust me, I will do my best in the investigation.
지금 인트로 영상만 잠깐 보고 말 녀석인데.
But I think it's a plan of your rivals.
I think of that too. I'll leave it to you then.
I give my word that I won't disappoint you.
I believe in you. <laughs> Just don't get haunted by the ghost then.
<laughs> Sure.
어떤 집으로 들어가네요.
So now we are going to find out what's happening inside the museum.
박물관이네요, 집이 아니라. 여기에서 일하던 어떤 남자가 계속 밤마다 누군가에게 감시당하는 느낌이 든다고. 이 여자한테, 얘가 뭐하는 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얘한테 좀 알아봐 달라고 문의를 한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귀신을 찾으면 되겠네요. 그쵸? 시프트 누르면 달리네. 전체적으로 되게 맨 처음에 캐릭터 보고 약간 실망을 많이 했었는데 아니, 폐박물관이에요? 원래 있던 박물관이 아니라 폐박물관이네. 박물관을 방문해라. 아니, 전체적으로 너무 어두운데요, 이거? Flashlight가 필요한 것 같은데. 박물관이 다 무너졌어. 남자가 일했던 박물관인가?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네요. 보이지 않는 벽으로 막혀있어. 그나마 좀 빛이 있는 이 복도를 한번. 오씨. 무슨 박물관에 이딴 거를 전시해놔. 이게 뭐야? 인형이야? 인형 박물관이에요? 아니 근데 무슨 인형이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진짜. 이런 걸 봐. 이런 걸 보관해놓는 박물관이 세상에 어딨냐고. 이를 눌러 상호작용. 안 열림. 쫓아오는 거 아니지? 제가 왠지 귀신일 것 같은데? 어? 아, 브금 제발 자비 좀 진짜. 뭐 아이템이라던가 그런 게 숨겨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데모 버전의 게임이다 보니까. 하씨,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킬 발전기 찾으라네요. 그냥 진행 루트대로 가는. Find a way to operate the elevator. 엘리베이터 작동시킬 수 있는 관리실을 찾으라네. B를 누르면은 자신의 목표를 볼 수 있어요. 여기에도 인형이 또 있네? 다 같은 인형이야. 제발. 진짜 제발. 아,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이 방 왜 열린 건데 여기 방문이 여기 또 왜 있어? 에? 여긴 막혀있고 저기는 문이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좁디 좁은 무슨 창고방 같은 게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문 연다. 문 여는 거 되게 파워풀하게 열리네. 진짜 이런 공포게임 왜 하는 거야? 공포게임 BJ가 할 만한 얘기는 아니지만. 자, 여기가 관리실이죠. 뭐야, 세이브도 있네? What the fuck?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방문이 닫히네? The Final One입니다. 네. 아, flashlight. 왜 안 먹어짐? 이걸 먼저 작동시켜야 되나 보죠? 자, 엘리베이터가 초록불로 띵! 1층입니다. 여기 flashlight가 있네. 그걸 지금 봤니? 주인공아? 빨리 집어주지 않을래? 자동으로 습득. 자, F키를 눌러서 flashlight. 저장 한번 다시 하고. 이거 막 불빛 이거 배터리 제한 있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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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안 쫄았어요. 이뻐, 이뻐, 인형 이뻐. 괜찮아. 어째 이 유리관에 인형들이 다 있었어야 됐었는데 다 사라진 것 같다. 자, 인형들의 배치가 막 바뀌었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저 뒤쪽에 저 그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니? 정신병 걸리기 딱 좋은 박물관인 것 같아. Let's play 라고 적혀있는데요. 절대 못 보고 지나칠 수가 없는 문서인데? 누가 붙여놨을까? 정말 친절해. 슥. 아무도 없어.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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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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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 자동문! <coughs> 오, 오, <laughs> 아, 역시나 가장 커다랬던 인형이 유령이네요.
개빨리 열리고 개빨리 닫히네. 크, 엘리베이터가 센스가 많아. 이 게임이 진짜. 와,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닌데? 사람이 죽어있잖아요. 오.
으야.
근데 flashlight를 비추면서 어떻게 권총을... 잠깐만, 이제 잡는 거야? First Aid Kit. 응급도구 먹었고 권총 탄약. 아, 이거 싸우는 거구나. 싸울 수 있는 거였어? 우클릭 누른다고 뭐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인형을 쏴서 죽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쏠 수 있는 거니 근데? 이건 뭐야? 세이브다요. 이게 뭐지? 사람인가? 좀비인가? 어어어! 어? 이 6대나 맞아야 돼? 총알이 많이 없는데? 어? 심지어 재장전하면은 총알이 그냥 날라가요! 기존에 있던 4발이! 불러오자. 총알 너무 아까움. 불 왜 안 들어와? 어? 불러오게 하니까 총알이... 오, 버그인가? 오, 총알이 2배로! 넉넉하게 들고 갑시다. 이런 버그는 적극 이용해줘야 돼요. 얘네가 속도가 상당히 느려. 그렇게 무서운 게임은 아닌가? 맨 처음에 인형 튀어나왔을 땐 상당히 놀랬는데. 그리고 나올 때 비명도 질러주셔가지고 준비를 할 수 있어요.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도 아니고. 총알도 아주 많이 주네, 보급을. 아니야! 금방 나와! 뭐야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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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으! 어! 아! 어! 어! 아! 짓! 짓! 두, 짓! 두, 짓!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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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뱉고 있는 거지? 동그란 원판? 접시 던지는 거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갑자기 안 튀어나온다고? 누가 그래? 갑자기 튀어나오네요. 개놀람. First Aid Kit를 먹었는데 이거 치료하는 키가 뭐예요? 아까 뭐 누구 보셨어요? 자, 주변을 둘러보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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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속도 개빨라. 키 아까 오른쪽에 뭔가 있었는데 뭐였지? 아직 피가 절반 정도 남아있으니. 아, Q예요? 진짜 진짜 Q 맞아? 알았어, 이따가 피 없을 때 해볼게요. 안 열림. Find the power room's key. 전력실의 키를 찾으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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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파. 아, 이게 피가 풀피가 안 되는구나. 재장전. 뭐야? 아씨, 뒤에 길이 더 있었구나. 당황하지 않고 적절한 aim으로 들을 빠르게 죽입니다. 아까 그 제일 커다랬던 인형은 총으로 안 죽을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이나 죽지. <laughs> 도리도리 아 그만 싸요 플레임님 이런 느낌인데? 괜찮아, 다행이야. 이 밸런스가 아주 적절해. 나쁘지 않아. 헉! 열쇠다. 전력실로 가. 아! 맞는 게 아닌가 지금? 괜찮아, 나 장탄수 많아 지금. 아, 저 천장에서 나오는 애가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제일 무섭네. 뭐야 이거 상호작용이 안 되잖아. 아, 아까 잠겨있던 그 방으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과연 제기랄. 네, 리니씨 어서와요.
흰색이 탱커고 매달린 애가 딜러고 달려오는 애가 그냥 암살자인가? 엄마 깜짝이야. 저 방인가 보죠? 전부터 궁금했는데 여긴 뭘까? 가지지도 않아. 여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긴 상자로 막혀있네요. 파워룸? 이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키고. 인형이 관종 같다고요? 왜? 어째서? 왜 그렇게 생각해? 왜 이건 안 열리지? 안 열리는 문을 굳이 만들 이유가 없잖아. 여기도 안 열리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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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헉? 내가 안 쐈... 얘 누구지?
Mr. Windham, are you alright? Why are you here?
너 여기 왜 있니?
I've been kidnapped for 3 days.
But I just talked to you on the phone.
That wasn't me.
헐.
I'm not gonna make it. But I've everything in the office room on the first floor.
아까 남자랑 전화했던 그 남자의 목소리가 얘인데 얘는 3일 전에 이미 납치가 되어 여기에 와 있었고요.
You should go there, and you will know the
아까 전화했던 남자는 얘가 아니라고 하네요.
Mr. Windham! Mr. Windham!
그 더빙 누가 했냐? 정말 잘했다.
I have to know what's happening here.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빨리 확인해야겠어.
Seems like I have to go to the basement room.
밑으로 내려가면은 진실을 마주할 수 있을 거래요. 도대체 그 진실이 무엇인지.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겠어. 근데 분명히 인형 쏘는 소리가 들렸는데 인형은 어디 있었니? 설마 이게 끝? 치 아니구나. 그래. 개똥망작으로 될 뻔했어. 침착하게. 초반부터 아이템을 빵빵하게 주니 아주 좋네요. 권총 탄약 주는 거 보소. 개념이다. 원래 이렇게 아이템을 좀 퍼줘야지. <laughs> 오씨! 됐어. 나오기 전에 죽이면 돼. 속전속결.
이렇게 아이템을 많이 줘야지 좀 그 무슨 기세와 응딩이만 충만한 그런 게임보다 훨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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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아! 미친! 야! 아, 진짜. 기세와 응딩이만 충만한 그런 게임보다 훨씬 재밌게 플레이. 아! 와, 방금 연사속도 지렸다. <laughs> 와, 내 인생에서 가장 빠른 클릭 속도였어. <laughs> 방금 소총인 줄. <laughs> 열쇠 먹고 office room으로 가라네요. Office room이 어디지? 이 게임 이름은 The Final One이에요. 피 채우고. 이 데모 버전이라 뭔가 아이템이 막 되게 많거나 숨겨져 있거나 그러진 않네. Office room이 어디지? 여긴가? 다시 돌아가야 돼요 혹시? 아, 저기 중에 방 하나가 office room인 것 같다. 엘리베이터 고장나 있죠? 불도 안 들어오네 아예. 여기 아니고 여기가 office room인가? 맞네. 다른 컴퓨터 다 꺼져 있고.
Here it is.
Hi, I am Wilhelm Gerfakis. If you are listening to this, perhaps I am no longer alive. I have found the truth about the mystery of this museum. In the past, this place was a museum that looks after the children who were affected by World War II.
박물관의 미스테리를 발견했대. 세계 2차 대전
After this place was burned.
때 이 장소가 한번 불탔었다는데요.
I found out was them in the rituals.
여기가 원래 보육원이었는데, 보육원이 맞나?
In the rituals, give the victim as a sacrifice.
어쨌거나 여기에서 악마 숭배가 일어났었었고, 여기에서 그 어린애들이 희생되고
They people at the same time, at the same place, in the most torturous ways. They will gain the incredible power.
놀라운 힘을 얻게 됐다고?
Leads the host to be successful in their life and nothing can stop them. They will be more powerful than any human being. Now the case
아우, 야, 근데 저 캐릭터 눈 아파 보고 있으면. 아, 기세가 왜 저따구로 생겼지?
it is to hear.
야, 다른 건 다 몰라도 기세만큼은.
The fire burned everything into Ashes. Then years and years after, this doll museum has been constructed over this place.
What the heck is this?
I think you will wonder what's the guy in his greenhouse.
아까 죽었던 동료 남자가 남긴 메시지예요, 이게.
No doubt, with the silent curse, he was successful in life that even in a short period of time. His life was like a dream for 15 years. Unfortunately, he found that it was not as good as it should be. Later, he found that the ratio was not complete. So he was of the ratio that alienated him so much.
캐릭터만 안 보여주면 참 좋았을 텐데.
But finally, he knew who was the final one.
왜 자꾸 클릭질이야?
Yes, the final one is you, Miss Waters.
헐! 뭐라고? 마지막 제물이 나래. 쓰러졌어? 세이브.
<sighs> The big mistake from 15 years ago, and my demonic relations and everything will be complete.
오, 세이브 진짜 개념이다, 근데. 인디게임 중에 이런 거 처음 봤어. 나 양마 숭배.
All suffering will be gone.
제물이 제발로 들어오다니.
<laughs> Oh, sorry, Miss Watterson.
아하하하하. 아까 전화했던 그 남자가 얘네요.
Did I wake you up? Don't you know that I have been looking for you for a long, long time?
아주 오랫동안 너를 계속 감시해왔었다.
At last, I found you. I didn't expect that you become a detective.
마침내 너를 찾아냈어.
It looks like you want to know about your past. Yes, I will grant your wish. I would like to introduce someone to you too. That someone is Satan, who whispered to me. I like it so.
사탄이 나에게 귓속말로 말해줬대요.
Yes, the Satan said that your name is so delicious.
나는 영혼이 너무 좋아. 이렇게.
<laughs> Now, it's time to see your mother.
네 엄마 만날 시간이다, 이 자식아. 헐, 패드립이라니.
<laughs>
아, 근데 더빙 제발. <laughs> 웃음소리. 뭐야? 얘가 내 엄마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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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왜 이렇게 쉬운 것 같지?
으아! 죽었어? 소름 돋네. 공포게임 맞아? 역시 공포게임은 초반만 무섭고 그 실체를 알게 되면은 공포심이 굉장히 반감하는 것 같아요. 주변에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널려져 있었는데 <laughs> 그거 하나도 안 먹고 초반에 템을 많이 먹어놔서. 아, 저 기세에 찔리면 죽는다고. 저거 뾰족한 거 봐. 부드러움의 상징인 기세가 한낱 선인장 같이 생기다니. 이게 끝이에요? 그래요. 잘했어요. 간단하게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좋은 퀄리티다. 와, 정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끝나네. <laughs> 아니, 엔딩 크레딧 그런 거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여섯 명이서 만든 게임이구나. 그래요. 무료 인디 공포 게임 치고는 그냥 보통, 그래. 재밌었다. 말이 안 나와. <laughs> 아, 간만에 한 공포 게임이었는데 그래, 심장 워밍업 하기에는 괜찮은 게임이었어요. 브금이 제일 좀 비중이 컸었던 것 같아. 공포를 느낌에 있어서. 그래서 아까부터 자꾸 인형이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그러네. 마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녹화 종료.
Here we go again.